그게 일종의 착한 사람 콤플렉스인데.
네. 착한 척 하는 거죠.
그게 이제 뭐냐면, 근데 내가 여자한테 자신이 없어. 근데 나쁜 놈 소리 듣기 싫어.
응, 그런 거.
그러니까 내가 그냥 차라리 저 여자를 위해서 물러나줘야지.
그러니까 희생하는 척 하는 거지, 뭐.
하지만 실상은 도망가는 거거든.
그치.
맞아. 그게 좀,
근데 그 도망가는 거에 대한 제일 큰 핑계가 뭐냐면 나쁜 놈 소리는 들으면 안 되니까. 근데 웃기는 건 그 여자가 그렇다고 나를 좋은 사람으로 기억을 해줄까?
아니.
아니.
이미 나는 삐릭이야. 이미 나는 삐릭이야.
그런데 제일 좋게 하는 여자들이 제일 많지. 좋게 하는 얘기가 뭐냐면, 오빠는 너무 착해.
응.
착하기만 해.
그치.
그래서 싫어.
응, 맞아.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가 최근에 한 두 번의 미팅 동안 저의 고민들이 <laughs> 나오는 것 같은데.
네.
아니, 그래요. 그래서 사실 뭐, 그걸 안 하려고 일부러, 그러니까 제 마음이 불편하지만, 이거 어떡할까? 해 말아. 그러면 처음에는, 아니, 필요하면 해. 그냥 해. 그러면 어떡할까? 항상 이런 식이었는데, 아니면 무조건 본인이 선택하는 거에 긍정, yes였는데, 이제는 좀 불편해, 내가 마음이 불편해도, 이게 본인은 불편해, 안 불편할 수도 있는데, 야, 안 돼, 하지 마.
근데 어느 정도, 전 제가 볼 때는 어느 정도 자신감하고 자존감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아, 그러니까, 그게.
네, 그게 어느 정도 있어줘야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뭐 날 따라와라는 형식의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고 뭐 다 있어도 그냥 따라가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네. 기본적으로 자존감이 높고, 그리고 또 자신감이 또 생기는 부분이 있으면 무조건 따라와 하도 맞춰줄게 라는 부분으로 가는데, 이거는 좀 약간 전반적으로 좀 다운되어 있고 네거티브에 있으니까 그 부분을 그 생각도 많아지고 고민도 많아지고.
그러니까 이게 깊게 들어가면은 제 자존감이나 그런 게 좀 많이 남들에 비해서는 제가 약하다고 제 스스로 생각 많이 하거든요.
예.
모르겠어. 나는 뭐 전문가도 아니고 의사도 아니지만 나는 이제 자꾸 그런 느낌이 드는 거야. 왜냐면 이게 그러니까 어렸을 때 내가 어린애로서 부모한테 사랑을 충분히 못 받으면 내가 어른이 되는 게 싫거든.
음.
왜냐면 난 좀 더 어린애로 머물러 있으면서 그 부족함을 채우고 싶은 마음 때문에 이미 주변에서는 나를 다 어른으로 보고 이미 다 커버렸는데 내 마음 한쪽에서는 난 아직인데, 난 아직 다 못 받았는데, 나는 더 받아야 되는데 <clears throat> 라는 마음 때문에 어른이 되는 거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그거에 대한 이제 가장 크게, 가장 겉으로 이렇게 크게 드러나는 게 뭐냐면 결정장애. 그러니까 책임을 안 지려고 하는 거.
응, 결정장애.
이런 부분들인데, 근데 그게 이제 쌓이고 버릇이 되다 보면 그게 영역이 이렇게 넓어지더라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단순히 어른이 되기 싫어. 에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밀려 밀려 밀려서 사회인으로서 생활을 해야 되면 사회인으로서 내가 뭔가를 결정하고 선택하고 저 사람하고 상의를 해야 되는 입장에서 네가 해. 난 이건 못하겠어. 라는 부분들이 이렇게 생기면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뭔가 모든 것들의 중간에서 멈춰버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응.
그러면 그 상황에서 내가 뭔가를 아 이제는 선택해야 돼 라고 주변을 이렇게 둘러보면 너무 많아져 버린 거지 이게. 나를 둘러싸고 있는 게. 뭔가 정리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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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으면 그러면 정리하고 버리고 쌓아놓고 버리고 이런 과정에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어느 순간 아 이제는 해야지라고 딱 보니까 오 많아.
너무 많아요. 그게 어쨌든 이제 집에 있는 사람이 어느 정도 정리를 해서 이렇게 갖다 주면 그럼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라는 식이긴 했어요.
네. 음.
아예 결정 못해서 자기가 해 뭐 이렇게까지는 아니지만 뭐 그런 경우도 있었지만, 근데 이제 말씀대로 <laughs> 말씀대로 <laughs> 긴장해.
라버리.
말씀대로 그거를 이제 제가 내가 어떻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까지 제 삶을 보면서 야, 내가 미국 간다고 결정하고 사진을 한다고 마음 먹고 또 무슨 용기 내가 이런 걸 다 해서 하다못해 이 사진하는 걸 벌써 거의 15년째 하고 있는 거예요.
응, 응, 응,
아니다, 18년, 17년째 하고 있어요, 이거를.
응,
그래서 이걸 내가 이렇게 혹시 내가 이걸 오래 하는 것도
음.
그만두고 다른 결정을 못 내려서 지금 이걸 계속 잡고 있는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전에 다른 여기까지 오기에 내 선택들이 어떻게 나는 이 선택들을 내가 했지?
아, 그거 좀 또 다른 문제였어. 예.
지금의 나로서는 되게 못할 것 같은 느낌에, 그러니까 오히려 자신감이 좀 떨어진 예전에 비해서 가정이 있어서 그런가?
응. 그럴 수 있고 그리고 오히려 이 부담감 때문에 더 파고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
응.
근데 아직까지 더 파고 들어가진 않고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 상황이 거든.
그렇죠. 그렇게 해보려고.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제가 제 또래 다른 분들 만나거나 선배들을 보면 대단해 보이는 거예요. 우리 노랭님도 그렇고, 노랭님들이 어쨌든 본인이 선택하고 야 이렇게 저렇게 뭐 이런 것들.
그렇지 않아.
근데 이게 지금 여기까지 와서 지금 너무나 많은 것들이 내 뒤에 있고 결정에 대한 부분이 있다고 치면 조금 또 모든 걸 좀 많이 내려놓고 작은 것부터 다시 한번 시작해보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응.
아니 그래서
예.
응. 그러니까 얘들을 다 그냥 일순에 놔버릴 수는 없지만 뭔가 하나를 놓기 시작하잖아.
응.
그럼 이게 블럭이 딱 맞춰져 있거나 퍼즐이 딱 맞춰져 있는 데서 뭔가 하나를 딱 뺐을 때 와르르 되는 것처럼 되게 쉽게 진짜 내가 아무것도 아닌 그냥 이거부터 버리자라고 딱 빼버리는 순간 걔네들이 그냥 일시에 아무것도 아닌 게 돼버려서 다시 시작하기가 쉬워질 수도 있어.
너무 와르르 무너져 버릴까.
응?
너무 와르르 다 무너질까.
그러니까 그게 이제 거기서 겁을 내는 건 이런 거야. 이게 내가 그동안 책임지기 싫어서 그래서 이제 무시하고 그래서 어느 틈에 난 중간에 멈춰 있는데, 근데 돌아서서 얘네들을 무너뜨리려고 보니까 가만 보니까 얘네가 난 거야.
음,
이게 내 모습인 거야. 그러니까 이게 다 와르르 무너져 버리면 내가 없어져 버릴 것 같은 거야.
음.
그래서 못하는 거거든. 근데 아니야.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예요. 겁이 나긴 해요. 그러니까 이게 와르르 무너져서 내가 아예 더 손 쓸 수도 없는 상황에 처해버릴까 봐.
차라리 그게 나아.
이게 그럴 수 있어요. 자존심 있고 자존감 있고 막 어느 정도 그래도 없다고 해도 자기에 대한 부분에 자존감은 없을지어도 자존심이 없을 수는 없잖아요. 내려놓고 어느 정도 그래서 마음에 안 들어서 부리고 싶은데 자존감이 낮으니까 자존심을 못 부리거나 이럴 수 있어도, 그러면 <clears throat> 자존심을 조금 개인적으로 좀 꺾는다고 생각하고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것도 좀 사모님이나 이런 부분한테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라는 부분을 요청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어느 정도 해서 내가 여기서 머무는 게 아니라 내가 다시 일어서려고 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도와줬으면 좋겠다. 나는 다시 예전처럼 되돌아가고 당당한 모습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다시 되찾고 싶다. 그런 부분 같이 한번 도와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사실은 또 본인 스스로도 조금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면 거기서도 마찬가지로 그 얘기를 좀 더 도와주려고 하는 부분이 있겠죠. 이끌어줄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약간 지금에서 약간 기싸움하거나 눈치 보거나 이거보다는 조금 먼저 다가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없어. 너무 염치 없어 보이고, 너무.
그리고 내 얘기를 잠깐 하면 나도 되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되게 내세울 거 없이 살았던 사람이라. 나는 어렸을 때 중학교 올라가면서도 딴따라가 내 목표였잖아, 인생에. 그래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나 혼자 열심히 하면 될 줄 알았어. 누가 나를 알아봐서 찾아줄 줄 알았어. 그런 세상이 아니잖아. 그래서 뭐 노래하다가 뭐 하다가 이것저것 하다가 성우하겠다 그러다가 뭐 거기 선생님이
그 당시는 약간 그런 세상 아니었습니까?
아니 뭐냐 그래서 거기 이제 선생님이 자기가 이제 그러면 내 저기 친한 양반 아들이 그 투니버스 PD니까 해주면, 아니 선생님
그런 세상이었던 것 같은데.
음,
괜찮습니다. 제가 그냥 알아서 할게요. 뭐 이렇게 자신감 쓸데없는 그런 거 가지고 있었어. 그랬을 텐데 이제 30 넘어가고 결혼도 했고 나이 먹어가고 그다음에 언더에서 이렇게 일을 하는 것도 점점 없어지고 내가 돈 버는 것도 뭐 한 달에 그래도 한 120, 130 벌다가 한 30만 원 벌기도 힘들어지고 그리고 이제 애들 엄마가 나가서 이제 뭐 일하면서 그런 상황이 되고 그렇게 해서 어려운 상황 겪고 이러다가 이제 전혀 내 인생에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광고라는 걸 하게 됐잖아.
음,
표면적으로 보면 나는 그냥 이 궁합 맞는 거, 나하고 궁합이 되게 잘 맞는 거를 늦게 만난 거야. 좋게 얘기하면. 그리고 사람들도 야, 넌 그동안 그래도 그렇게 딴따라지시고 뭐 이렇게 했으니까 그게 토대가 돼가지고 그래도 어쨌든 너한테 기회가 주어졌을 때 운이 되게 좋게 지금까지 왔잖아. 잘 해왔잖아. 어? 혹은 야, 넌 정말 어떻게, 야, 옛날에 그 동시분양 그런 거 하던 애가 이 바닥을 이미 떠났을 줄 알았는데 어떻게 여태까지 그러고 있냐? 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 근데 그걸 다 떠나서 내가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광고라는 건 난 도망 온 거야.
음,
도망 온 거야. 도망 온 거. 근데 도망을 왔는데 도망 오면서 항상 도망 오면서 그렇게 생각하지. 난 언젠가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거야. 난 지금 생활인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애들을 먹여 살려야 되기 때문에. 근데 나한테 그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너무 없는 상황에서 이거 아닌 밖으로 선택할 수 없으니까 그래 그러면 뭐 한번 해보지 라고 들어왔는데 이제 거기서 내가 이제 사람이 완전히 180도 바뀐 거야. 옛날 삶하고 삶말이야. 뭐냐면 승부욕이 없던 사람이 승부욕이 생겨버린 거지. 나이 들어서 들어와서 그 여기 텃세가 나름 있거든. 텃세 있는 데서 막 거기에서 혼자서 이걸 방향을 찾아가는 그 과정에서 가만 생각해보니까 옛날에 내가 딴따라 하면서 겪었던 그 속의 경쟁보다 여기의 경쟁이 훨씬 쉬워.
음,
아는 척 좀 하고 점프 몇 번 하면 연봉도 막 뛰어.
음.
회사에 한 군데 오래 있는 것보다 1년에서 1년 반에 한 번씩 옮기면 내가 어느 팀에 직위도 막 올라가 있고 연봉도 막 올라가 있어. 근데 내가 도망을 왔는데 도망 들어온 이 동굴에
닌텐도가 있어.
그러니까 밖에 나가면 신선한 과일도 있고 신선한 공기도 있고 정말 내가 누릴 수 있는 자유도 있고 있는데 이 동굴 안에 들어가 보니까 닌텐도도 있고 <laughs> 주스도 있고 콜라도 있고 막 이런 거야.
음. 밖에 신선한 과일 따먹어야 돼. 근데 안에 있는데 냉장고에 <laughs> 주스가 있어.
다 들어가 있어.
응, 그러니까 그렇지, 주스가
그럴 수가 있어. 심지어.
어.
있어. 그래갖고 야, 그런 거야. 그러니까 막상 어떻게 보면은 나중에 이렇게 좀 한참 세월이 지난 내가 왜 이거를 손을 못 댈까? 심지어 이제 안 하려고 딴 데 도망도 갔었는데 왜 결국 난 와서 이 짓을 다시 해서 그러고 심지어 이거를 내가
음,
음,
사업자를 내서 하고 있을까?
음, 음. <laughs>
<laughs> 어?
그러네, 심지어. 네.
맞아.
응, 심지어, 진짜, 심지어.
음.
그래서 지금 뭐 바깥에 다른 사람들의 나에 대해서 긍정적인 사람들은 야, 그 네가 그만큼 고생을 했으니까 그 진작 차리지.
음.
왜 이제 차려서 그돈 어쨌든 잘 될 거야. 네가 해온 게 있으니까 라고 하지만 나는 솔직히 얘기하면 더 이상 도망갈 데가 없어. 그래서 그냥 그나마 그래도 좀 남들한테 티 안 내고 숨어 있을 수 있어서 이쪽에서 못 떠나는 것 같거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내가 우유부단하고 결정 못하고 뭐 책임지는 게 싫고 어쩌고 좌우지간에 어쨌든 간에 한편으로 돌아보면 미국 갔던 것도 사진 쪽으로 빠졌던 것도 그 속을 계속 잡고 있던 것도 그럴 수 있던 거지.
도망이야, 도망.
근데 그 도망처가 나의 새로운 터전이 될 수도 있거든.